이번 시간에는 추천주 리뷰 시간으로 글로벌스타라는 종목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7월 10일 날 추천을 드렸었고요. 추천 후에 두 달 만에 48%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스타는 국제통신 인프라 제공업체입니다. 글로벌 위성 네트워크를 통해서 음성 및 데이터 통신 서비스를 포함한 모바일 위성 서비스와 도매 용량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cellular 네트워크가 도달하지 못하는 원격 지역에 음성 및 데이터 통신 서비스를 제공하는 저궤도 위성 네트워크를 운영하는 회사죠. 플래닛 랩스가 위성지도 쪽이라면은 글로벌스타는 위성과 IoT를 활용해서 위치 모니터링과 관리 그리고 통신 등을 서비스하는 그런 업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의 뉴스를 보시면요. 싱가포르의 지상국을 확장을 하고 향후 5년간 최소 6천만 달러의 매출을 올릴 것으로 예상되는 새로운 정부 계약을 확보했다라는 거고요. 그다음에 에스토니아에 있는 지상국 규모를 2배로 늘리는 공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7월 달에 나온 뉴스인데요. 미국 육군 연구개발팀과 협력해서 은밀 감지 무인 시스템, 혼잡한 물류 추적, 그리고 다양한 임무 연계 사용 사례에 걸친 위치 추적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 5년간 연평균 14.8%의 매출 성장률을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2분기에 잠깐 흑자로 돌아섰지만은 이게 이제 완전한 흑자 전환은 아니라는 것이 약간 단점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쭉 적자가 나는 과정 속에서 간헐적으로 뜨문뜨문 흑자가 나고 있는 그런 좀 특이한 형태의 재무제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2분기 매출이 월가 예상치를 상회를 했고 연간 매출 가이던스나 EPS 컨센서스도 크게 상회를 하면서 굉장한 폭등이 한번 8월 초에 나왔었죠. 차세대 위성 및 지상 인프라에 대한 지속적인 투자, 그리고 정부 및 국방 분야의 파트너십 확대, 그리고 예상되는 신규 위성 발사, 이런 이슈들이 이제 성장 변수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차트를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글로벌스타 같은 경우에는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올해 2월 달에 상장을 했었고요. 하필 이제 관세폭탄이 떨어졌을 때 보시기에 상장을 해가지고 상장 버프를 못 받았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도 계속적으로 그 관성에 의해서 쭉 주가가 빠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파란색으로 보이는 그 부분이 이제 추세가 하방인 부분이죠. 그 다음에 이 점선을 기점으로 해서 추세가 상방으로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6월 초를 기점으로 해서 오프쇼가 한번 나왔고 그 뒤로 쭉 정배열 상태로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하방에 있을 때, 이렇게 추세가 하방일 때는 우리가 이제 별다른 기술적 분석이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기술적 분석을 해봐야 주가가 시원하게 오르지 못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기본적 분석이죠. 기업의 펀더멘털에 대해서 약간 공부를 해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메모를 짧게라도 저장을 해두는 겁니다. 그래서 관심 종목에 넣어두고 추적해보는 그런 습관을 가져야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추세 자체가 이제 상방으로 돌아서는 그때를 이제 기점으로 해서 매매 종목을 우리가 선택을 하게 됩니다. 어떤 종목을 매매를 해야겠다라고 이제 결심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선택이 완료됐다면 본격적인 기술적 분석을 해서 이제 수익을 내는 그런 전략을 짜게 되는 겁니다. 이제 돌파를 하던 시점이 있었죠. 전고점이자 이제 역사적 신고가였는데요. 여기 한 27달러 정도 됐을 거예요. 이때쯤에 이제 추천을 드렸었고요. 그 이후로도 이제 며칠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이제 돌파 후에 풀백은 자연스러운 거죠. 그래서 주가를 되돌리면서 차익 실현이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60선을 지지한 후에 상승을 하는 모습을 꾸준히 보여줬는데요. 이제 이 구간이 사실상 주식을 하실 때 가장 어려운 부분이에요. 이런 부분이죠. 이런 부분. 이제 더 올라갈 거라고 예상을 했지만 예상과 다르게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만약에 이런 이제 포인트에서 들어가게 된다면은 이런 풀백을 항상 예상을 하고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때는 급하게 사거나 아니면 몰빵을 하거나 하는 것이 아니고 천천히 속도 조절을 하면서 분할 매수의 기회로 활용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진입을 할 때의 어떤 마인드, 마음가짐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냥 일방적으로 올라간다라고만 생각을 하고 들어가면 무조건 이제 실망을 하는 그런 구간이 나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차피 조정은 필수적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조금씩 모아가는 거죠. 그래서 부담 없이 그냥 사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초기 진입가보다 훨씬 낮은 그런 평단을 맞출 수가 있다는 거죠. 그 이후에 이제 슈팅이 한 번씩 이렇게 나와주기도 하고요. 그래서 정배열 상태에서는 슈팅이 한 번으로 끝나지가 않죠. 조정을 받고 또 나오고, 조정을 받고 또 나오고, 이게 계속 반복 재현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주식 매매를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재현할 수 있는 그런 패턴을 찾는 거죠. 그런 기법을 본인 스스로 개발을 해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는 완전 정배열 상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조정 중인 종목의 이 구간에 들어왔을 때 예상되는 조정 종료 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평선, 특정 이평선을 맞고서 올라간다라는 것이 예상이 되죠. 그래서 한번 이런 이력이 있기 때문에 이쯤에서 반등이 나와주지 않을까. 이 정도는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가 있죠. 그래서 조정 중인 종목의 예상 조정 종료 시점을 체크를 해두는 거죠, 미리. 그 다음에 반등 시에 비중을 태우는 그런 전략이다 라는 겁니다. 이 초록색, 이 대박형 캔들이 어김없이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렇게 예상되는 시점을 우리가 캘린더를 만들어 가지고 체크를 해 놓는다면 우리가 바쁜 일상 속에서도 매수 타점을 잡는데 많은 도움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추세가 하방에서 상방으로 전환되는 이런 이제 분기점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추세 전환이 확인된 후에 매매 종목을 선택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선택이 완료됐다면 본격적인 기술적 분석 후에 분할 매수에 들어간다라는 거고요. 항상 이렇게 파동이 반전이 될 때는 이런 대박형의 캔들이 나오게 된다는 것도 꼭 기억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추천 후 거의 50% 가까이 상승을 했던 글로벌스타라는 종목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